이 사람은 만나기로 했던 접선책이 아닙니다. 누구야? 허군. 2차 대전 중 독일이 점령 중인 노르웨이 나치의 주요 시설물을 파괴할 마틴레드 작전을 수행 중이던 노르웨이 저항군이 작전에 차질이 생긴 걸 알았지만 이미 때는 늦어버렸습니다. 저항군은 모든 정보를 파기하고 탈출을 시도하지만. 야늘을 제외한 1 1 명의 대원 모두가 체포되고 말았습니다. 야! <목소리도> 자제만! <목소리도> <목소리도> 가까스로 추적은 피했지만 야늘의 몸은 얼어붙고 있었습니다. <목소리> 주민의 도움을 받은 야는 필사적으로 도망치고 있었지만 체포된 동료들은 지독한 고문을 받고 있었죠. <목소리> 아포카 네스 원 완벽주의자인 군터 대령은 포로들을 얼음물에 담고 신체가 버틸 수 있는지를 생체 실험하며 급기야는 직접 들어가는 폐기를 보이지만. 카라네스 가족은 위험을 감수하고 얀을 숨겨주었고 감사합니다. 동료들은 모진 고문 끝에 죽거나 처형당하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얀의 도조를 끝까지 발설하지 않았습니다 동료들이올림 피가 헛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야은 반드시 살아남기로 합니다. 여발. 중립국인 스웨덴으로 도피루트를 잡은 야은조력자의 조언으로 감시가 삼엄한 해안가 대신 등잔 밑이어 높다는 헛점을 이용해 적의 주요 거점을 관통해 돌파하기로 합니다. 공안아, 누워서 요즘씩도 놀라네. 소스한테 바로 못 먹어야. 너무 뻑이네, 형. 확실히 놈들의 안방이라 경계가 소홀한 듯하지만 실수로 이목을 끌어버리는데 헤이! 헤이, 두! 컨드 지시판 Ich habe ihn verloren. Vad är gremlon? Varset no misstänktig de s i s t a g e n e Nei. Godt det. d malriboinen susanghanja. 뭐든지 직접 확인해야 직성이 풀리는 군타였습니다. 콘타가 열렬한 나치 당원인 덕분에 또한 번의 위기를 넘기게 된 이안. 미리 협조하기로 한 조력자들의 도움도 있었지만 이들처럼 우연히 이안을 발견한 대다수의 주민들이 목숨을 걸고 그를 보호하는 이유는 그가 나라를 빼앗긴 노르웨이인으로서의 노르웨이 마지막 긍지이자 희망이었기 때문입니다. <놀람> 독일군이 언제 들이닥칠지 모를 두려움과 발이 썩어가는 공포는 그의 정신을 무너뜨리고 끝없는 악몽으로 되풀이되고 있었습니다. 발을 다 읽기 전에 썩은 발가락을 잘라내기로 결심한 이한 Og frakta det over til Sverige. Vi må komme oss tilbake til furuflaten før de begynner å leter etter oss. Den nye soveposen er tørr og varm. De fra Mandalen kommer til å være snart. Ja, hello, gentleman. 그는야을 데려가기로 했던 사람입니다. 기 다급하게 그를 다시 찾아가 보지만 뼈를 파고드는 혹한 속에 4일이나 방치된 얀은 반응이 없습니다.

이동하는 술록놀이에 숨어 자연스럽게 국경을 넘을 계획입니다. 그 사이 농장 사람들이 야을 숨긴 사실이 발각되고 Det er en grunn til at du, du overlevde. 소위된 국경을 넘는데 성공합니다. 야, 너 오늘? 야는 마틴 레드 작전의 유일한 생존자로 임무 보고를. 칠수 있었고 이후 신병을 훈련시키는 교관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열두 번째 솔져였습니다.